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아이, 진짜. 응? 나 카드 안 들고 왔나 보다. 망했다. 잠깐만.
아, 인스타.
아, 이거 <laughs> 나중에 해봐요. 아, 저거 뭐야? <laughs>
그 제 tourist들 하는
체험? <laughs> 어떡해.
똑같이 옷 입은 곳이야.
아, 다음에 놀러 오면 저런 거 해야겠네. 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오, 나름 쾌적하고 좋고요. 응? <laughs> 대만족. 우와, 너무 좋다. 아, 진짜 멋있어. 하치코상.
はい。
はい。
会社の同僚です。
あ、そうですか。
はい。
ありがとう。気をつけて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どうもありがとう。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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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쿠로미.
필링 있는데? 귀엽다.
응. 엉덩이 어쩔 거야? 귀여워. 응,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진짜 귀여운데?
진짜 귀엽다.
지금 이거 하나 살까 생각 중.
여자친구 사다 줘야겠다.
이거 뭐야? 아, 파우치 같아.
우와, 우와, 귀엽다.
콜라보 됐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 음흠. 셋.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네 장 가겠습니다. 다 나오네. 아!
왜?
<laughs> もう一回大丈夫ですか？ <laughs> 한 번 더 해준대.
아, 진짜? 멋있긴 해.
아, 오케이です。 아, 오케이です。
아, 오, 멋있다.
우와.
이야.
오!
오! 오!
가자, 가자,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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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그니까, 개멋있다.
와. 얘네 애기 아닌 것 같은데?
어, 너무 귀여워, 얘가.
감사합니다. 아니, 도쿄 중심가에 이런 게 있다고? 너무 예쁘다. 한다, 한다, 한다.
나 꼼지락꼼지락 하는데?
귀여워. 귀여워.
<laughs>
一つお願いします。
S サイズごえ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の時めっちゃ冷静だった。
언니 조심해요. 치마가 길어서. 우와. 아보카도 치즈 ふたつと、はい、あとホタテ、ホタテベーコン巻きがふたつ。
よんばんさん、コーラシーサージェファーストです。
많이 시켰다.
ポテサラ消しです。
おいしい。
巻き。
アボカドチーズ巻き。
やっと手に入れたジンベスター見た瞬間、
음. 나 진짜 아보카도 진짜 좋아해요.
진짜?
음.
나는 나 진짜 좋아하거든.
お兄さんさっきみたいになんか喋ってもさっきみたいに。
俺、俺ですか？
이거 뭐예요?
이거 그 욕조에서 쓰는 거.
욕조? 어, 나 이거 해볼까?
아, 이거 아, 이거
이게 무슨 향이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ちそうさまです。 아, 나 이거 하나 사려고 있거든.
아, 진짜?
응. 아, 여기서 이걸 줄 줄은 몰랐지.
항상 줘. 하나씩.
냄새 진짜 좋은데?
파우더이긴 한데.
어, 이거 옆에 노란 색깔 있는 거. 이거, 이거 맞는지 한번 봐줘. 좋은 거 추천해주세요. 어, 이거 옛날에 미아 언니가 좋다고 해줬는데.
아, 이거 나도 이거 회사에서 써.
이거
너무 이제 강하니까 시원한 거니까.
어. 맞아, 맞아.
회사에서 이거 써.
정신 차려야 될 때.
어, 어, 맞아, 맞아.
이것도 렌즈 넣은 상태 넣어도 돼요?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
아, 진짜?
응.
오케이. 젤리 비타민?
응.
내가 먹어야지, 이거.
그냥 맛있어서 먹어.
뭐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고 비타민도 챙기고. 아. 따로따로 해도 되고. 아. 근데 이거 귀여운 것 같아.
와우.
조심해서 가. 바이바이.
내일도.
오늘은 햇빛이 쨍쨍하니까 선크림을 꼭 발라줘야 되거든요. 오늘 바를 선크림은 라타플랑 미나리 진정 선크림인데 몇 번 발라봤는데 엄청 좋았고 손에 남는 게 없어서 더 좋았어요.
Next next week is my birthday too.
Oh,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Okay.
Very good.
La cantamos a ella, ¿no?
Claro.
Sí.
Espera que sopla y le canta.
Vaya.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서경.
Happy birthday to you.
여기 맛있어요.
분위기 너무 좋다.